여러분 혼자 기도하실 때보다 또 연합으로 기도할 때 완전히 영적으로 돌파가 돼야 일주일 또 삽니다. 이 시간에 주여 십창하시고 남자분들도 한번 소리 지르시면서 여러분 안에 숨어져 있는 것들, 가라앉았던 그런 아버지 오물들, 찌꺼기들이 다 올라와야, 나가야 여러분이 영이 맑아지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회복됩니다. 이 시간 믿으시고 부르짖는 기도 주여 샘 십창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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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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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영적인 돌파가 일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주님과 아버지의 통로가 뚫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 영이 맑아질지어다. 예수의 피 바바샤카라발라사말라 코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님 아버지 주의 리더십들 가운데 영적으로 뚫어질지어다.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스케와 카라발라사말라 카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 오마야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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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영적으로 깨끗해질지어다. 영적으로 맑아질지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순물들, 아버지 우리 속에 아버지 무의식에 쌓여놨던 하나님 아버지 옛사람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올라갈지어다. 올라갈지어다. 생각으로 아버지 범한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 올라갈지어다. 나갈지어다. 나갈지어다. 분출 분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영적으로 허벌게 셔카라바라 예수가 말라와 카발라바라 셔말라 가라바라 스카라바라 샤카라. 우리 안에서 다 나갈지어다. 하나님은 도저히 않는 것, 이 세속적인 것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상적인 가치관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올라가 바바바바바바바. 영적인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이 될지어다. 영적인 아버지는 활성화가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내 예언을 풀어주시고 환상을 풀어주시고 꿈을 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리더십들을 계시고 주님의 중보자들 될지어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아버지실라 카바바바사말라 카리엘라코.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피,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 아버지 영적인 교회들만 살아납니다. 영적인 아버지 사람들이 많이 세워진 교회들만 살아납니다. 와샬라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영으로 충만한 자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에덴 동산에 창조하셨다라는 아담과 하와의 하나님 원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모든 형상들이 회복되게 하소서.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바라바라 샤이간다라바라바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더 임하소서, 더 임하소서, 더 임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함 옛사람에 묶이지 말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영적인 존재니라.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아버지 영적인 하나님의 특별한 아버지 사랑을 받은 아버지 영적인 존재 회복, 회복, 회복. 정체성 회복. 나의 아버지 올바른 정체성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웨이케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엘라바바바바 사말라 코리엘라바카 오스말라 가리엘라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들을 묶여있는 것들 더러운 것들 풀어질지어다. 육신의 연약한 것들 풀어져, 풀어져. 하나님 아버지 로서말라카라 뇌의 건강함으로 풀어져, 풀어져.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모든 마음에 하나님 미움과 원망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평과 모든 것들 예수 이름으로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아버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미워하고 하나님 아버지 실로와 카바라스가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막고 있는 아버지 악하고 더러운 것들 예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이 시간 여러분 방언기도만 하겠습니다. 10분 이상 방언기도만. 여러분 눌러서 몰라 커버봐. 육신에 먼저 돌파가 일어나야 돼요. 혼의 돌파가 일어나야 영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이 시간 주여 다시 십장하시고 소리를 내셔야지 돼요. 소리를 내셔야 하나님 더욱더 돌파가 빠릅니다. 십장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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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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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 시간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버지 영적으로 돌파가 안 되는 분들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을 또 계속 부르세요. 아바바바바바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 도우십니다. 성령님을 초청하고 사모할 때 우리 옆에 옵니다. 오샬라 카바바바바바 사카레야 예수 이름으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 이름으로 웨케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알라 바바바바 사카라. 하나님 입이 풀어질지어다. 입이 풀어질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이 임하면 입이 먼저 열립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 이름으로 와케라바라바라 샤이간다라바라 카바. 하나님 우리의 혀를 주님께 맡깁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의 피울러 샬라가 마바코서 베샬라바바사말라 코리알라바바바 사카라. 이 시간은 누코리밀라바라스말라 코리알라바바바 샤카라. 기도가 회복되라. 기도가 회복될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스카라 와케라바라 샤이간다라바라바라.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안수하소서. 한 사람 한 사람 바바바바바바바 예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뇌를 깨우소서. 바바바바 예수의 피 로샤발라 카리알라 바바바 샤발라 카리알라 바바 사말라 코리알라 바바바 오스말라 간디리비드 숄로간도 와디비드 성코 오스말라 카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간디리비드 숄라발라 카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간디리비드 숄라발라 카리알라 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간디리비드 숄라발라 쿠디비드 스멜라 가말야라바라 영적인 돌파 바바바바바바바 영적인 파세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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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도저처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뚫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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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영적인 돌파 바바바바바 스카와 카발라 샬감나라바라바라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더 세게 하십시오. 디시라바라 카바바바바바 아버지라 샤발라 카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레스카로 코사카라 오스말라 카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간들이 비레 샬라카라. 방언이 안 되는 분은 그냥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오바바바바바바바바 부르시고 방언을 사모하세요. 이 마지막 때 방언이 필요합니다. 바바바바바 영적인 기도 바바바바바 내 이성이 아버지 갖춰진 한계 있는 기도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욕심의 기도가 아니라 영의 기도가 회복될지어다. 영의 기도가 회복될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 예수의 이름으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로스말라 카리엘라 바바바바 예수말로코 바바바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바바발라 스카마 코리아 발라 샤르간다라 바라바라바라 사카리엘라 바바바 사카라 예수의 이름으로 바바바바바 스카로와 카라바라 샤카라바라 예수카라바 케라바라바라 영어의 돌파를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방언하세요. 바바바바바 소리 내셔서 합니다. 바바바라 스카와 카발라 샤간다라바라바라 사카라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믿으십시오. 방언하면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서 지금 영적 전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이지 않지 오빠샬라 카바바스카라 방언하며 오스말라 카리엘라 바바샤카 전군 천사들의 힘을 냅니다. 여러분의 방언 기도가 천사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힘을 주는 아버지의 원동력이 됩니다. 바바바라스말라 코리엘라 바샬라가마바 오스말라가마 디비데스가 보이지 않는 것을 아버지 믿는 믿음을 부으소서. 이살라바라 코리벨라 샤라감달발라 서카라. 하나님이 왜 방언을 왜 스가스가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는데 하나님 아버지 쉽게 생각하는데 주셨겠습니까? 오스말라가 믿음으로 취할자다. 예수 이름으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주변 가운데 바발라스카라바라 케라바라 샤이감다라바라바라바라스카오 오스말라가 마리 예르월레 샬라감다 웨리 케레벨라 사카라바라 오스말라간드라바라 더더더더더더 돌파 돌파 오바 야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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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 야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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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아버지 하나님 슈말라 간드리비다 슈말라 코리알라 바라바라 서말라 코리알라 바라바라 사카라 아버지 하나님 시름으로 바바바 오스라바라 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 오스멜라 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 오스멜라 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 오스멜라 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님 아버지 왕권이 회복되라. 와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기도가 회복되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영이 맑아져라. 바바바바바바 모든 생각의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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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창조가 일어날지어다. 새로운 창조가 일어날지어다. 생각의 정리, 방정리, 내면세계 정리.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재배치 재배치 무엇이 중요한 건지 재배치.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라스카 와이케라바라 샤리감다라바라바라바라 중요한 것부터 중요한 것부터 바바바바바바라스카라 와이케라바라 샤리감다라 분주하면 떠나갈지어다. 바쁜 것 떠나갈지어다. 바바바바바라스카라 와이케라바라바라바라 서가리엘라와라카 오바바바바바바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 청소하시옵소서. 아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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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할렐루야. 주님 감사 감사. 오바바바바바바바바 조금 여러분 힘내십시오. 지금 청소 많이 됐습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라스카 와이케라바라 샤이감다라바라바라스카라 하나님 우리 영적으로 정신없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방의 정리가 잘 되면 아버지 기분도 좋고 아버지 아버지 먼지가 더 잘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버지 먼지가 아버지 수두룩한 집안에는 아버지 더러운 것이 있는데도 아버지 불구하고 모릅니다. 바바바바 우리 영적인 청소 바바바바바바라스카라 와이케라바라바라가 오스멜라가라 빛으로 임하소서. 빛으로 바바바바바라스카 와이케라바라바라 샤이감다라바라바라 서카리엘라와 거버버 샤카라 오스말라감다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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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스말라가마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감다라바라. 여러분의 아버지 편한 대로 하세요. 제가 꼭 하는 걸 매지 마시고 머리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손에 선왕 예수가 하나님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여러분 안에는 예수의 영이 성령님이 계십니다. 아멘. 목사나 장로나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지 어떤 아버지 주님께 쓰임받는 자만 기름 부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기름 부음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아멘. 여러분의 손을 얹은 자마다 병이 날 것이고 여러분의 손을 얹은 자녀들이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부터 축복하십시오. 축복하시고 예수의 피 내 모든 뇌에 모든 아버지 생각들을 정리될 자다. 하나님께 민감하게 반응될 자다. 주여 한번 외치고 여러분 머리에 청소하겠습니다. 주여 오바바바바바라스카 바바바바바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라스카 와카라바라 샤이감다라바라바라카 엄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 자네 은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모두 자방구 우방구 바바바바바바라스카 와카바바 샤카라 모든 뉴런과 시냅스의 정신 바바바바라스카 와이케라바라 샤이감다라바라바라 하나님께서 반응하는 뉴런들은 살아나라. 하나님께 반응하는 성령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뉴런들은 살아나라. 바바바바바바바스카 와케라바라 샤이캄다라바라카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육신에 매이게 만들고 옛사람으로 옛승카드로 하나님 어제 부정적이고 내 이성으로 생각하려고 했던 모든 뉴런들은 잠잠하라 잠잠하라 잠잠하라.
하나님 아버지 스마라 카라바라 샤카라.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 모든 뉴런과 시냅스들이 활발하게 아버지 은혜가 활발하게 아버지 아버지 스가와 커바라 샬감다라바라바라바라 오스마라가 서카 모든 은사들이 풀어질지어다. 모든 영적인 것들이 풀어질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라 스가와 이케라바라바라 샤케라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정수리부터 바바바바 예수의 피가 들어갑니다. 예수의 보혈로 완전히 바바바바바바 내 뇌에 바바바바바바바 모든 아버지 샤라바라 코라 샬라카 오사라가 안드라벨라 서발라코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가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아버지 모든 지정의 가운데 우리 뇌의 모든 세포들 가운데 바바바바바바바 깨끗하게 청소될지어다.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바바바바바 우리의 가슴에 내 마음에 아버지 품은 것들이 하나님 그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아버지 채워야 되는데 하나님 내 마음에 무엇이 가득합니까? 아버지 라샬라 카바바바바 사말라 코리알라 바바바 사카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간드라바라 마음이 정결한 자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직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예수님의 성품과 거룩하심이 회복되게 하소서. 바바바바라 스말라 코리알라 바샬라카 오 주님의 사랑을 부으소서. 오 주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회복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가슴이 따뜻한 사람 되게 하소서. 가슴이 냉랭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사랑이 충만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으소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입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웃이 되면이라. 아버지 샬라 카바바바 사카리알라 강박한 모든 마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파쇄될 자다. 강박한 마음들, 사랑이 없는 마음들, 사랑이 식어진 마음들 가운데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성령의 기름으로 성령의 담배로 부으소서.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카라바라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알라카 오마 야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스발라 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로샤라카 여러분의 오장육부 배에 하나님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장육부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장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장이 건강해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정신도 건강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로샤라 카리알라 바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모든 오스말라 간들의 연약한 것들을 강건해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샬라와이 케라바라바라 오장육부 강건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소화기능이 아버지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장애 기능이 건강하게 활발하게 움직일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건강회복이 임하소서. 마지막 때에 예수라 카바바 스멜라 곰들이 벨라 사카라바라 오스멜라 간들이 베레벨라 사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멜라 간다라바라바라바라 예수 이름으로 바바 카바바바바바바 오스멜라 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예수 이름으로 오스멜라 간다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엘라 바바 샬라 간다라바라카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육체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반구 아버지 하나님 하반신 아버지 건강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무릎 관절 피해가 노랗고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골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회복될지어다. 골반 비틀어진 거 아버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 모든 연약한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어 아버지 육신에 매이지 않습니다. 바바바바바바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만지시옵소서. 전신을 지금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연약한 모든 세포들 DNA 살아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노쇠해진다고 노화된다고 하나님 거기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체력은 더 젊게 청년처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육체를 강건케 하소서. 아버지라 샤라 간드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샤간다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알라바카 오스말라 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알라바바 샬라간다라바라. 주여 주의 피곤은 따라가고 모든 스트레스는 다 떠나가고 가족에 대한 아버지 염려 근심 다 떠나가고 아버지 주님께 집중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뇌의 도파민과 세로토닌, 엔돌핀이 활성화되고 아버지 하나님 유해물질들이 제거되고 태워지는 걸 상상하시면서 하나님 내 뇌의 건강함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이 감사할 때 기뻐할 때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 나에게 희락의 영을 부으소서. 감사가 회복되게 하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뇌에 하나님 아버지 로서발라코바바 하나님께서 과학을 왜 주셨습니까? 과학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지를 터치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눌러서 말라코바바 우리의 뇌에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회복될지어다. 잘 나올지어다. 마지막 때 치매 걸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알츠하이머 걸리지 않고 뇌의 아버지 건강함을 지켜야지. 뇌가 건강해야 하나님 아버지 모든 질병들 염증들이 하나님 아버지 사라집니다. 오스발라 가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 모든 뇌의 독소들은 제거될지어다. 아드레날린 제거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생각할 때에 악하고 더러운 것들은 따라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뇌의 모든 유해물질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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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끊어질지어다. 끊어질지어다. 멈출지어다. 멈출지어다. 부정적인 생각하면 무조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유해물질 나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아바바바바 지혜롭게 지혜롭게 몸을 관리하고 지혜롭게 뇌 건강을 지키고 바바바바바바바바 모든 것들 하나님 부정적인 것들 예수 이름으로 쓴뿌리 판단 떼게서 코바 샤카라 잘라질지어다. 잘라질지어다. 제거될지어다. 제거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뇌의 아버지신 감사가 회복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쁨의 영으로 희락의 영으로 부으소서. 희락의 영으로 부으소서. 희락의 영으로 부으소서. 오스말라 코리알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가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스말라 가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바바바바바바바바 스카라와 캐라바라바라바라 사카리엘라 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이 시간 우리가 주여 세 번 외치고 하나님 성령 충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회복되게 하소서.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은사가 활성화되게 하소서. 하나님과 그래서 친밀한 교제, 머리로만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뜨겁게 주님과의 교제가 있는 하나님 은사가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외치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사모하는 영보다, 하나님 사모하는 영혼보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임하시옵소서. 성령 임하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성을 터치하여 넘어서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감성을 터치하시옵소서. 우리의 의지를 터치하소서. 우리의 아버지 사회적인 모든 정황을 터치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육신을 터치하소서. 이 시간 아버지 성령 임하소서. 성령 임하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볼지어다 오셔발라 카바바바바바바 너희 마음을 문을 열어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바바바바바바바 내가 들어가고 너희들과 먹고 마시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스카바바바바바바바바 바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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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옐라와카 엄마 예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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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오스발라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샬겐다라바라바라 사카리엘라카 오스발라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으로 샤라바라카 오스발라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성령이여 활성화되게 하소서. 주님과 친밀함이 기쁨의 영이 희락의 영이 평강의 복이 샬롬의 복이 아바바바바바 우리에게 약속하신 오바바바바바 의와 희락과 평강의 복이 바바바바바바바바 임하소서 임하소서. 기쁨의 영으로 임하소서. 아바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의 단비로 성령의 단비로 기름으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예수 이름으로 와카라바라바라 쉐겸다라바라바라바라 사카라 와스말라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 회복되라. 바바바바바바 열려라. 바바바바바 문들아 머리 들지어다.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일어나 빛의 사자들아 일어날지어다. 바바 우리의 잠자는 모든 예배가 회복될지어다. 잠자는 아버지의 영적인 것들이 회복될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 스카라와 카라바라바라 샤이견다라바라카 엄마 예라바라바라바라 사명이 회복될지어다. 사명이 회복될지어다. 부르심이 회복될지어다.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바바바바바 주님의 친밀함이 회복될지어다. 주님과 친밀함이 회복될지어다. 주님과 아버지 친밀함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지어다. 바바바바바바바라 스카와 카라바라 샤이견다라바라바라 사카라 남편에게 아내에게 집중하여서 아바바바바 하나님의 사명을 하지 못하는 일 없게 하시고, 아버지 내 자녀에게 집중하여서 바바바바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내 자녀들을 마음대로 아버지를 키우려고 했던 것들을 용서하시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버지 주권을 주님께, 모든 삶의 주권을 주님께, 우리의 자녀들의 아버지 모든 기도의 제목을 아버지 주님께 아바바바바바바라스카와 카라바라 샤이겸다라바라바라바라 서카리알라코 오스말라간다라바라바라바라바라 모든 제한된 것들이 뚫어질지어다. 내 이성으로 내 생각으로 경험으로 내 개념으로 아버지 제한됐던 것들 다 뚫어질지어다. 뚫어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견고한 진은 파쇄될지어다. 하나님보다 높아진 모든 지식들은 파쇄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보다 더 아버지 앞서가는 교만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서코 오스발라감들을 베레샬라카바바사카 오스발라감들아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주님 온전히 내어드립니다. 주님께 지금 여러분의 모든 것들 내어드리십시오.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 아버지 그 여러분의 삶의 그 키를 내어드리십시오. 주님이 완벽하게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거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자녀가 가장 여러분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여러분이 손을 대려고 하지 마시고 놓으시고 주님께 양도하십시오. 이 시간 조용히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주님 나를 드립니다. 주님 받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스말라 가리엘라 바바바바바바 우리를 드립니다. 성령님 드립니다. 성령님 맡깁니다. 성령님 맡깁니다. 성령님 받으시옵소서. 성령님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 예수님.